안녕하세요. 호주부동산 대표 손안나입니다. 여러분들 저랑 이제는 굉장히 familiar해지셨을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아, 부동산 시계를 저희가 매월 여러분들한테 아, 발표가 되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일월달 부동산 시계가 발표가 돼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오늘은 아, 당연히 house market 하고요. Unit market은 as usual 하는 대로 하는 거고요. 오늘은 특별히 retail market이 발표가 됐습니다. 특별히 우리 한인들은 retail을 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은데 여러분들 같이 보시고 특별히 앞으로 내가 retail을 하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내가 어디에다가 오픈하는 거가 나을지도 같이 생각해보는 그런 중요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한 화면 같이 보시죠. 먼저 하우스 시장입니다. 하우스 시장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를 말씀드린 거가 거의 한 칠, 팔 개월이 넘은 것 같아요. 오른쪽 전멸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완전히 피크인 시장에서 내려가는 하우스 시장이 호주의 그 어떤 도시도 지금 없습니다. 전부 다 이쪽에 다 rising market, start of recovery, 앨리스 스프링을 기준으로 해서 전부 다 올라가는 마켓이에요. 일단 피크인 마켓을 좀 보시면요. 바서스트, 버니, 그 다음 데본포트, 그 다음에 캔버라, 더보, 란치스톤 이 정도가 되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왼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하우스 시장은 다 어디든지 시드니, 멜번, 아들레이드, 브리스베인, 골드코스트, 선샤인 코스트, 그 다음에 뭐 우리가 또 요새 관심 갖는 저 같은 경우에 뭐 투움바, 락, 락햄튼 또 이런 동네들, 이런 지역들 전부 다 지금 올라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how long 갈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아, interest rate이 올라가기 전까지는 계속 이거는 계속 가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유닛 시장 보겠습니다. 유닛 시장도 비슷한 시계를 말씀드린 지가 오래됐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로지 캔버라에 아, 요렇게 유닛 시장만 지금 decline market으로 잡혀 있는지가 지금 한 네다섯 달이 지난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요거를 근데 이제 아, 렌탈 때문에 꼭 캔버라에 사시고 싶으신 분들 있으세요. 그래서 아, 언젠가는 올라갈 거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렌탈 수익만을 보셔갖고 어떤 특정 프로젝트가 아, 이거를 사고 싶다 그러신 경우에는 여러분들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단 이렇게 decline에 들어갈 때에는 조금 본인들이 생각하셨던 것보다 나중에 finance 받으실 때 valuation이 안 나올 수 있는 경우도 가끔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는 미리 염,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제 두 가지를 같이 보셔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뭐 시세 차익 보시는 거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에 valuation factor랑 같이 연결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임대 수익입니다. 그래서 그 두 개에서 나는 임대 수익이 더 필요해서 어떤 프로젝트, 캔버라 프로젝트가 계속 어, 임대 개런티를 해준다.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꼭 사고 싶다. 그리고 valuation 반드시 받았다. 그러는 경우에는 it's okay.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 유닛 시장에 지금 start of recovery를 하는 게 그다음에 처음 보시면 멜번, 앨리스 스프링, 번다버그, 케인즈, 다윈, 에메랄드, 그다음에 서던 테이블랜즈, 아, 투움바, 윗선데이 정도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궁금하실 rising market에 들어가는 건 여러분들 대부분의 도시 우리가 관심 있는 곳은 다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멜번 일단 아까 start of recovery였으니까 그거 빠지고요. Rising market에 들어가는 거 뭐 시드니, 골드코스트, 또 선샤인 코스트, 또 애들레이드, 애들레이드 힐스, 또 뭐 당연히 브리스베인. 여러분들 지금 관심 있을 만한 거, 우리 이제 한인들이 관심 있을 만한 거는 거의 다 여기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크를 향해서 거의 approaching peak of market이 되는 곳이 이제 센트럴 코스트, 질롱, 그 다음에 밀둘라, 뉴카슬 뭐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완전 피크에 있는 곳이 이제 란체스턴, 그 다음에 데번포트, 그 다음에 바서스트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번에 있는 거가 저희 한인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워낙 retail 하고 있는 포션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retail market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계에서 가장 peak of market, 지금 현재 retail이 가장 잘 되고 있는 데를 보면 여러분들 이게 property market과 굉장히 연관이 있다라는 거를 느끼실 겁니다. 자, 브리스베인, 센트럴 코스트, 입스위치, 그 다음에 사우스 이스트, 아, 뉴사우스 웨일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bottom을 좀 볼까요? Bottom은 앨리스 스프링, 번다버그, 에메랄드, 하비베이, 퍼스가 들어가고요. 다음은 decline market에서 여러분들 보시면 surprise예요. 뭐 근데 뭐 우리가 알고 있어요, already. 자, 시드니, 멜번 여기에 들어갑니다. 케인즈, 그 다음에 캔버라, 다윈 이런 데가 지금 retail market이 점점 점점 조금 더 안 좋아진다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런 것들 좀 참고를 하시면 좋겠어요. 어, 나는 꼭 해야 된다 그러면 하시지만 그래도 조금 더 shoplifting하고 이러는데도 조금 너무 돈 많이 들이지 말고 또 렌트가 너무 센데 좀 가지 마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Approaching bottom of market에 들어가는 게 호바트, 그 다음에 South West, 아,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가 여기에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rising 되는 곳, 올라가는 마켓은 어디냐? 이제 막 올라가기 시작하는 곳에 들어가는 게 여러분들 이 지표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Start of recovery에 들어가는 게 지금 보시면 중요한 곳이 이게 바로 아들레이드가 여기 들어가요. 그렇죠? 아들레이드 앞으로 좋습니다. 그 다음에 뭐 바로사 밸리도 들어가고 컵스 하바 이런데 글래디스톤까지 들어가네요. 그 다음에 이제 rising market에 들어가는 게 여러분들 보시면 뭐 뉴카슬, 맥카이, 그 다음에 락햄튼 뭐 이런 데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금 아, 퀸슬랜드에서도 조금 북쪽으로 이제 이동한다라는 거 여러분들 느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완전히 피크를 향해서 가는 거 선샤인 코스트입니다. 선샤인 코스트에 수시하시는 한국 분들 많으시는데 정말 너무너무 바빠서 정말 뭐 정말 너무 그 아주 괴로운 조금 비명들을 많이 지르고 계세요. 뭐냐면 지금 이제 워낙 이제 인력난이 그러다 보니까 힘들다 보니까 이제 사람 구하지를 못해서. 그래서 여러분들 요런 것들을 조금 아시고 내가 retail을 하면서 나는 retail을 해야 되겠는데 그런데 나는 반드시 시드니 멜번 본다 그러면 일단은 어느 일정 기간 동안에는 조금 힘들 거를 감수를 한다, 이 생각을 조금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뭐 제가 뭐 여러분들을 무조건 뭐 하세요 마세요 이런 말을 드릴 수도 없고, 그러나 이제 저 같으면 조금 이렇게 기회가 있는 곳을 가는 것도 조금 답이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은 부동산 시계 일월달 부동산 시계를 알아봤고요. 이 부동산 시계 일월달 거니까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앞으로의 열두 달 또 우리가 열한 달 남아있는 동안에 아, forecasting을 하는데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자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지금 이렇게 retail market 시드니하고 멜번 호주의 가장 큰 두 도시도 지금 retail market이 안 좋은 지표를 갖고 있어요. 이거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큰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 이럴 때 다들 뭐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경제가 조금 불확실하고 잘 모르겠고 이럴 때는 다들 뭐 하냐면 가장 나의 자산을 좀 안정된 곳에 두고 싶죠. 그게 바로 부동산이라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부동산에 대해서 조금 더 눈을 크게 뜨고 이렇게 전체 저희 회사가 모토를 삼는 아, 바둑을 시드니에만 계속 두거나 브리스베인에만 계속 두시는 게 아니라 호주 전체 map을 두고서는 그러고서 여러분들이 investment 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에이케이와 함께 rentvesting 하시면 여러분들 누구나 호주에서 호주로 살 수 있습니다.